자, 일단은 기술적 분석으로 본 오늘의 추천주 한번 봅시다. 철강주들이 왜 움직이나? 가스관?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별로 없네요. 이거 비료주들 뭐 이런 거는 추이를 보셔야 돼요. 제가 볼 땐 내일 바로 떨어질 수도 있는데 월요일날. 품귀 현상이 확실히 해서 막 지난번처럼 물건이 동이 나고 막 구할 수 없고 이래야지 올라갈 텐데 이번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뭐 기술적 분석으로 드릴 만한 종목이 없네요. 자, 들어갔던 종목이 고점을 갱신한 종목들, 인벤티지랩, 요거는 뭐 순식간에 확 올려가지고 딱 요 자리에서 드렸는데 벌써 220%가 넘었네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또 올라가서 116%, 디알텍도 오늘 올라가서 100% 갱신했고, 신테카바이오도 91%, 유진로봇 83%, 딥노이드 78%, 대동기어, 대동하고 대동기어에서 대동기어 드렸죠. 이거 5월 달에 드렸던 거고, 여기랑 똑같은 가격이 와갖고 요날 다시 말씀드렸죠. 이날 들어간 거랑 마찬가지죠. STI 요거는 7월 달에 저 자리 눌림목까지 말씀드렸죠. 여기 박스권으로 했네요. 요날 눌러주면서 다시 올라갈 거니까 요날 눌림목 매매까지 말씀드리고, 결론적으로 60% 넘었죠. 아지넥스텍 이거는 57%, 피델릭스 55%. 이것도 이 자리에 들었다 빠졌으니까 다시 이 자리에 올라오면 들어가는 거죠. 이렌시스 44%. 이거는 이 자리니까 다시 여기 돌파할 때 여기서 언급했어요. 이거 타점에서 정확하게 들어갔는데 쭉 빼고 다시 올린다. 그러면 일단 손절하고 타점 위로 다시 올라오면 그때 잡는 방법으로 하시면 되죠. 자, 특징주 볼게요. 나머지 종목들은 게시판을 참고하시고, 아프리카 고바이오랩 130조 비만 치료제 시장, 한국전력 전기요금 추가 인상 가능성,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급여는 터무니없게 안 올라가죠. 차라리 급여를 많이 올려서 구조를 바꾸는 게 낫지. 아니, 그래도 뭐 일본 보니까 그래도 힘들어요. SK하이닉스, 화웨이 논란의 주가 하락. 화웨이에 납품했다고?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인산가, 오염수, 기준치 초과의 불안감? 삼중수소 기준치 초과했다고 뉴스 났어요, 어제? 뉴스는 못 봤네. 진짜? 이런 사기꾼들. 일본은 아시아 오염수 비판이 안 나왔다고 일부 회의에서. 국채연구소 오염수 보고서 왜 공개 안 됐는지 조사할 것. 오염수 대장동. 오염수에 대한 10가지 괴담. 오이, 여기 있네. 모르겠다. DNA 랭크 이거 어제부터 뉴스 띄우네. MS 인공지능 어쩌고 저쩌고. 셀바스 AI, MS AI 정복 소식에 MS와 의료 AI 공동 연구, 다이내믹 디자인, 한국 인니 인도네시아 협력 강화, 뭔 상관? KG케미칼 요소수, CU박스 의료 AI로 1조 유니콘 꿈꾼다. 아, CU박스 그 회사구나. 얼굴인식, AI 얼굴인식. 이건 좋네. 이건 중장기로 가져가세요. 이런 거는 딱 봐도 이게 뭐 세력들이 딱 하기 좋죠. 증백이긴 한데 아직 뭐 저희가 좋진 않네. 시가총액 1,000억 원 이런 거는 세력들이 장난치기 좋. 이런 건 중장기로 가져가도 되겠다. 포스코 DX, 현대차 교체형 배터리 사업 추진, HLB 제약, 비만 치료제. 저렇게 윗골이 자꾸 나는 종목들은 절대 하면 안 돼요. 조막손일 가능성이 무지무지무지무지 많죠. 샤페론 아토피 치료제 임상 이상 승인, 아이원 그룹 프로닉스 AI 음성인식 센서, 제품화 본격 시동, 엔젠바이오 36조 시장 뭐 떨어졌으니까 볼 필요 없고, 율촌 스펙합병 첫날 상한가. 첫날 상한가 간 거는 그 다음 날도 좀 올라가던데. 중국 요소 수출 중단 소식, 조비, 롯데정밀화학 중국 요소 수출, 에이? 이것도 요소수 관련주야? 자, 여기까지 볼게요. 잠깐 쉬었다 오겠습니다.